자, 떨립니까? 뭐라고 맘마저도 속. 어, 뭐야, 잘하네? 외웠네, 외웠어. 외웠네. 자, 과연 다음 곡도 이렇게 수월하게 할 수 있을지. 싫어. 외웠다, 이거. 외웠다, 외웠어. 아, 근데 사실 뭐 여기까지는 저희가 행사할 때 많이 했었던 곡들이기 때문에. 예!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냐고. 계속 해보세요. 해보세요. 네가 뻔하지 변할 리 없지 끝까지. 그럼 그렇지 끝날 리 없지. 한번 요란해 차 입술을 랄라. 과연 이 노래를 알 것인가? 오. 어, 이걸 안 해? 이거 진짜 헷갈리지 않나? 와, 나 처음에 지금 이젠나? 이거 무슨 노래지? 했네. 뭐야? 팬미팅 때 했잖아요. <laughs> 자, 끊으세요, 끊으세요, 끊으세요. 방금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는 아시죠?
와일드. 이건 약간 저만 할 수 없어요.
왜죠?
아니, 이게 여러 명이서 하던 건데 혼자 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.
아, 뭐 그럴 수 있죠.
그러면 춤신 춘왕님이랑 어떻게 예, 예쁜 언니 하실래요?
나도 생각 안 나.
아, 예쁜 언니 안 된대.
<laughs>
그러면 어, 춤신 춘왕이랑 저희 막내 라인이 간만에 댄스 대결을.
대결, 대결까지?
내가 혜미보다 많이 기억한다. 내가 혜미보다 X라니. 나 지금 엄청 엄청 잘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오늘 여기서 민하 아주 여러 번 서운하다.
민하 진짜 간다. 계속 서운하네. <laughs> 그러면 어디 여기서부터 가실래요?
네, 저
아, 민하 힘들어. <laughs>
민하 씨가 결정하세요.
알았어. 그러면 서둘러서 처음부터 어디까지 가나 한번 봅시다.
나 생각 안 나는데 큰일 났네. 어?
기억이 안 나나 봐. 음악 주세요.
혜미 오프숄더라 불편한데?
핑계 대지 마. 첫 곡은 돌스예요.
사랑이 뭐라고 그게 더 뭐라고 쉽게 눈물마저도 소중하게 해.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잊혀진단다. 매일 위로를 하면서 난 나 미련하게 oh, oh. 아, 이거 수월하지.
나 마이크 바꾸는 것도 알잖아. 이거 봐. 여러분 응원해야죠. <laughs> 이거 해줘.
뭐야?
라이브.
여기는 저 춤 안 춰도. 여긴 저 춤 안 춰.
이게 맞나?
이거 마이크 오른손에 들어야 된다고.
아, 그러네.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
뭐지?
뭐야, 이쪽이야. 아, 이쪽이다.
여기 어딘데요?
불러요. 저 본인 파트.
똑바로 해. 뭐야? 왜 모르세요?
어, 열정.
이거 맞나?
처음부터 네가 좋았었는데 하필 내 가장 친한 친구가 널 사랑하게 됐대. 너랑 잘 되는 것 같아. 정말 어이없어 난 잘 지내라면서 지금 혼자라는 거니 혼자라는 거니.
왜 이렇게 말해 내 맘이 불편해.
뭐야?
네가 더 잘 알잖아.
몰라?
이게? 이게 나온다고?
오늘부터 우리는 꾸며 필요 없는 오늘부터 우리는 바람에 너를 위해 내 맘을 실어보낼게.
와, 내가 이거 처음 해봐.
어? 내 파트인데?
왜 이렇게 길어요? 우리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아니. 아니!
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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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. 아, 이거 아닌데?
아, 맞네. 아, 나 여기 내가 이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?
니 파트 아니잖아요.
빰, 빠빠바, 빠밤빠.
길다 길어 팔다리 뚝뚝 빡빡. 아, 왜 안 끝나지 이거? <laughs>
뭐야, 이게.
어, 내 파트인데?
이게 뭐야?
어?
나.
같이 해줘야지. 이렇게 센스가 없다.
미안.
Only you, only you, only you. I will never ever give up. Only you.
와! 이거 몇 번 나왔어요?
괜히 처음부터 다시 해가지고. 하, 아이고 힘들어.